어, 이 최근에 이 코로나와 관련해서 전국의 많은 교회들이 이제 공예배를 모일 수 없는 어, 정말 처음 만나보는 상황을 어, 이 마주하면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말라기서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말라기서 일 장에 보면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드리는 그 제사에 대해서 일 장 십 절에 보면 너희가 제사를 드리지 못하도록 성전문을 닫아버렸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이 장에서 보면 조금 더 과격하게 얘기하시는데 너희들이 드리는 그 제물의 똥과 함께 너희를 쫓아버리고 싶다, 그런 얘기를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어, 우리의 오늘의 그 예배의 그 문이 닫혀버린 그 상황은 어, 단순히 코로나의 문제가 아니라 정부의 어떤 권고사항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예배의 문을 닫아버리심이 아닌가. 예, 말라기 시대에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드렸던, 하나님께서 역겨워하셨던 그 예배를 우리가 답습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아, 저에 대한, 저 자신의 예배를 돌아보면서 어, 이런 말씀이 생각났고 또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특별히 이 학습문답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예배가 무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우리의 예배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세례 받기 전에 우리 장로교에서는 학습을 받게 되는데 그 학습 문답에서 예배에 대해서 좀 가르칩니다. 이 학습 문답 우리 삼십육 문에 보면 이렇게 질문합니다. 예배란 무엇인가? 예배란 무엇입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그 답은 예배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예배에 대한 첫 번째 포인트는 예배는 나를 섬기는 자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용어로 하자면, 우리의 말로 하자면 예배 자리에서 내가 은혜 받고 내가 뭐 어떤 예배적 감동을 누리고 이거 굉장히 중요하고 내가 예배에서 어떤 문제가 해결되고 이러한 부분이 어느 정도 있지만 어, 기본적으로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이런 것이죠. 그리고 이런 문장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즐거워한다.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말을 다른 말로 하자면 바로 이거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 이것이 예배입니다. 우리가 부모로서 어, 우리가 자녀들에게 언제 영광을 받죠? 부모로서 부모된 영광을 자녀들에게 언제 받죠? 예, 언제 받냐면 어, 자녀에게 용돈을 줄 때, 예, 자녀에게 밥을 차려줄 때, 자녀가 그것을 먹으면서 자녀 부모는 예, 부모로서의 영광을 누립니다.
예, 자녀가 뭐를 갖다 바쳐야 영광을 받는 게 아니고 부모는 주면서 영광을 받습니다. 예, 자녀가 부모의 주는 그러한 공급과 그 보호를 그 자녀가 그것을 누리고, 자녀가 부모에게 그것을 감사해야 하고 만족해야 하고 기뻐하고, 자녀가 부모를 좋아할 때, 자녀가 부모를 존중하고 신뢰할 때, 자녀가 부모의 말을 잘 순종할 때, 어, 그리고 자녀가 부모랑 있는 것을 행복해할 때, 예, 한마디로 부모를 부모로서, 어, 또 자녀는 자녀로서 그 관계를 누릴 때, 이때 부모는 부모로서의 영광을 받는 것입니다. 조나단 에드워즈라는 신학자가 이런 멋있는 말을 하죠. 하나님은 그 영광을 발산하심으로 영광을 받으신다. 예. 하나님은 영광 그 자체이시죠. 우리가 뭘 더 해드려야 영광을 더 받으시고, 우리가 영광을 조금 드리면 영광을 못 받으시는 게 영광 그 자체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으로서 우리에게 주시면서 영광을 받으세요. 예. 우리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누리고 그 손길을 즐거워하고 만족해하고 기뻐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좋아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을 행복해할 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고 나는 그의 자녀로서 그 관계를 누릴 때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우리 아까 나눴던 어, 어, 질문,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 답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에, 에, 장로교 표준문서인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에서 질문하고 답하게, 이 말은 다른 말로 이 얘기입니다. 인간이 뭡니까? 이렇게 묻는 겁니다. 인간의 존재가 뭡니까? 거기에 대한 질문의 답은 인간은 예배자입니다. 이렇게 답하는 것입니다. 예. 인간의 참된 만족과 행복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할 때 인간의 참된 만족과 행복이 있는 것이죠. 왜 우리는 날마다 늘 목마르죠? 그것은 나를 영화롭게 하고 나를 즐거워하는 삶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채워도 채워도 채움이 없죠. 나를 영화롭게 하고 나를 즐거워하게 하기 위한 삶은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만약 예배를 드린 후에, 심지어 감동 입고 뜨거운 예배를 드린 후에도 우리가 저 문을 나가면서 공허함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라면 그 예배에 내가 중심이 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내가 은혜 받기 원하고, 내가 기뻐야 되고, 내가 만족해야 되고, 내가 감동받아야 되고, 내 문제가 해결되기 위하여 되고, 나에게 집중되어 있고 나에게 몰두되어 있는 예배, 그 예배를 드리면 우리는 영적으로 더 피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배란 뭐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을 누리는 것이다. 그것을 받고 감사해하고 만족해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좋아하고 기뻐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것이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그 통치 앞에 엎드리고 그것을 만족해하고 기뻐하는 것이다. 우리의 예배의 무게중심과 시선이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나에게 집중되어 있다라면 우리는 그 무게중심과 시선을 하나님에게로 변화시킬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학습문답 삼십칠 문에서는 이렇게 질문하고 답합니다. 사람은 오직 누구만을 예배해야 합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답은 오직 창조주이시며 구속주이신 하나님만 예배해야 합니다. 이렇게 답합니다. 우리가 섬긴다는 그 하나님은 과연 누구인가? 이것에 대한 답인 겁니다. 그 하나님 누구다? 창조주시고 구속주시다. 우리는 오직 그분만을 예배해야 한다. 우리가 맹목적으로 하나님을 이렇게 섬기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먼저 하나님께서 인간을 향한 섬김이 선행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맹목적으로 그냥 하나님 높이고 경배하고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서 우리를 향한 섬김과 행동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주로서 창조의, 창조와 그 섭리의 행동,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섬김이 우리를 향한 섬김이 먼저 있었던 것이고 우리는 그에 대한 반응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창조주이신 그 하나님 앞에서 나는 피조물로서 창조주의 영광과 은혜에 대한 그 감사로 예배하는 것이고, 구속주이신 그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은 죄인으로서 구속주의 영광과 은혜에 대하여 감사하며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예배에 가장 중요하고 앞서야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하나님을 아는 만큼, 그 하나님을 경험한 만큼 우리의 예배는 깊어질 것입니다. 이방인의 제사는, 그리고 다른 모든 종교의 그들만의 예배는 신의 도움을 받기 위해 드립니다. 그래서 방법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면 잘 신의 도움을 받을까? 진심, 열정, 이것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고 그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가르치는 예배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선행돼야 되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편에서 먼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행하신 그 일, 그리고 우리를 향한 부르심이 먼저 있고 우리는 그 사랑에 대한 반응으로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에 기쁨과 감사를 잃었다라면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우리에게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너무나 당연하게 여겼던 것은 아닌가. 우리에게 있는 생명, 우리에게 있는 건강, 우리에게 있는 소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 우리가 받은 구원, 그것이 너무 당연스럽게 여겼던 것은 아닌지. 우리에게 있는 그 당연한 것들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손길을 보고 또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기를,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그 영광을 볼 수 있기를 사모해야 되는 것입니다. 삼십팔 문에서는 이렇게 묻고 답합니다. 예배의 종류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답은 성도들이 삶으로 드리는 예배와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드리는 예배가 있습니다. 이렇게 답합니다. 주일날 모여서 드리는 예배만이 예배가 아니라 삶의 예배가 있음을 가르치고 있죠. 심지어 삶의 예배가 먼저 나옵니다. 예. 공적 예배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으면 좋겠고, 오늘은 삶의 예배에 포커스를 두고 생각하려고 합니다. 공적 예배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 그러나 그것은 삶의 예배를 위하여 있는 것입니다. 공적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그의 백성, 그의 자녀됨, 그 관계를 회복하고 그 원리로 이제 삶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공예배에서 우리를, 우리가 그것을 다시 확인하고 회복하는 자리인 것이죠. 예. 구약을 보면 우리 공적 예배, 그러니까 제사를 드리면서 삶의 예배는 무너져 있는 그 백성들에 대한 본문들이 등장합니다. 이사야 일 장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얘기하시죠. 십일 절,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내가 배불렀다. 너희가 드리는 제물을 내가 기뻐하지 않는다. 십이 절, 누가 너희에게 그것을 요구했느냐? 너희는 그냥 마당만 밟고 있다. 예배당만 밟고 있다. 십삼 절, 다시는 그 헛된 제물을 가져오지 마라. 너희의 예배를 내가 가증히 여긴다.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다. 예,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너희가 예배할 때에 내 눈을 내가 너희에게서 가릴 것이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들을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는 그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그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한 번도 제사를 멈춘 적이 없습니다. 심지어 이스라엘의 범죄가 커질수록 제사의 수와 제물의 양은 더 많아집니다. 예. 이스라엘이 책망을 받는 것은 예배를 드리지 않아서가 아니라 예배 수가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 수요, 금요, 새벽 예배 수는 더 많아지고 예배는 더욱더 세련되어지고 있는데 그들의 삶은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범죄함이 클수록 제사의 수가 많아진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까? 예. 범죄한 자신의 그 삶을 자신의 그 종교적 행위로 무마시키려는 그 인간의 종교적 본성이 있기 때문에 범죄함이 많고 삶이 무너져 있을수록 제사의 수와 제물의 수는 더 많아지는 것입니다. 미가서 육 장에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미가서 육 장 육 절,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여러분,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무엇으로 하나님을 높, 높으신 하나님을 경배해야 하냐고 묻고 있습니다. 무엇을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리고 팔 절에 이렇게 또 답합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옵니까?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배합니까? 무엇이 그 하나님을 기쁘게 합니까? 우리의 하나님과 함께했던 삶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로마서에서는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예.
구약의 제사의 배경을 두고 신약의 예배를 표현하는 것이죠. 구약에서는 레위 제사장이 죽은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지만 이제 신약의 예배는 모든 사람이 제사장이 되어서 살아있는 제물, 우리의 몸, 우리의 삶을 제물로 드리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이 굉장히 재밌게 표현하는데요. 너희의 몸을 드리는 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사도 바울이 활동했던 당시의 시대 철학은 영육이원론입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나온 게 영지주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영육이원론의 기본은 영적인 것은 선하고 육적인 것은 악하다, 이것입니다. 예. 육적인 것은 악하기 때문에 육적인 것을 학대하는, 학대하는 금욕주의, 육적인 것을 마음대로 사용하는 쾌락주의가 바로 영육이원론의 같은 뿌리를 가지고 서로 다른 어, 이런 어떤 주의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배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냐면, 그러니까 그들에게 몸은 악한 겁니다. 그러니까 일상적인 삶은 아무 의미가 없고 심지어 삶은 악한 겁니다. 예, 그들에게 중요한 예배, 그들에게 구원은 단지 영적인 것, 이겁니다. 신비, 초월, 예, 이거입니다. 예, 거기서 나온 영지주의도 영지, 영적인 지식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마찬가지로 그들에게 몸은 악하고 그들에게 삶은 악하고 몸에서 벗어나야 되고 삶에서 벗어나야 되고 그거 중요하지 않고 영지, 이거 깨닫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언어로 이야기하자면 어떤 영적인 것들, 신비한 체험, 영적인 경험, 오묘한 깨달음, 종교적인 것, 이런 것만 중요하고 우리의 몸, 우리의 삶, 집에서 밥하고 살림하고 직장 가서 일하는 것, 이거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신비 체험, 영적인 것, 종교적인 것, 이것만 영적 예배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시대 속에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는 너희의 몸을 하나님께 드려라. 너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영적 예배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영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육이 중요하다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육을 소중히 여겨야 된다고 말합니다. 육체와 우리의 몸, 우리의 일상의 삶을 소중히 여깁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만 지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육체도 하나님께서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이방 종교, 특히 영육이원론은 육에서 벗어나 영적인 것에 도달하기를 힘씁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영이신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육체가 중요하고 우리의 삶이 영적인 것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제물로 드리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 몸을 제물로 드리라. 너희의 삶을 갖고 와라. 너희의 삶을 이 시간에 예배로 갖고 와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너희들의 일상의 삶을 예배로 받으신다.
창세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창세기 삼십구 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서 군대 장관 보디발의 집에서 가정총무를 하고 있을 때 보디발의 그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예, 보면 삼십구 장 칠 절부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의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그러할 때에 요셉의 그의 일을 하러 그 집에 들어갔더니 그 집 사람들은 하나도 거기에 없었더라. 십일 절의 표현이 좀 의미심장한데 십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할 때에 그때에 그 집 사람들은 하나도 거기에 없었더라. 예. 거기 아무도, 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할 때 거기에 아무도 없었다라고 성경의 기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아무도 없는 거기에서 누가 있는 것처럼 행동한다라는 것이죠. 예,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이겁니다. 요셉의 일상 속에서, 요셉의 삶에서 요셉은 아무, 사람이 아무도 없어도 거기 하나님이 계신 줄 알고 살아갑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살아갑니다. 이것이 우리가 회복해야 할 삶의 예배입니다. 우리의 모든 일상, 가정에서 아이를 양육하고 살림하고 직장에서 성실하게 일을 하고 학교에서 공부하고 친구들이랑 놀면서 심지어 아무도 없는 혼자 있는 가운데에서도 거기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삶, 그것이 예배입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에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이렇게 제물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받으셨다라는 사인으로 불이 내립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임재 앞에서 살아가려고 애를 쓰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육 일 동안 애를 쓰고 또 실패하고 그래도 다시 애를 쓰고 그 흔적들과 그 삶의 제물을 가지고 우리가 공적 예배 자리에 모인다면 하나님은 그 삶의 제물 위에 불을 내리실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그 예배의 감격과 하나님의 임재의 경험은 아마 다를 것입니다. 다시 그 예배의 감격이 있고 위로가 있고 하나님의 임재가 회복이 될 것입니다.
제가 옆에서 오 목사님하고 이렇게 예원이 보니까 예원이가 오 목사님만 보면 아빠 하고 뛰어가요. 다른 사람 아무도 안 보고 아빠 하고 뛰어가서 아빠한테 확 안겨요. 그런 모습을 이렇게 보거든요. 예. 예. 아빠가 자기를 사랑하는 것을 알고 예원이도 아빠를 너무 사랑하는 게 이렇게 보여요. 아빠만 보여요. 아빠를 기뻐하는 게 보여요. 아빠를 행복해하는 게 보여요. 아빠로 만족해하는 게 보여요. 아빠를 신뢰하는 게 보여요. 예. 여러분, 아기가 아빠가 자기가 사랑, 아빠가 자기를 사랑하는 것을 알고 그 아빠를 사랑하고 그 아빠를 신뢰하고 그 아빠를 기뻐하고 아빠로 만족하고, 여러분, 그게 예배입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사랑하고 내가 기뻐하고 내가 신뢰하고 그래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즐거워하고 그렇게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안에서 살아가는 모든 일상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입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을 경배할까? 무엇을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안에서 살아가려고 애썼던 그 모든 삶, 그 제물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함께 모여서 우리 다시 예배하는 우리 그날을 기다리겠습니다. 찬양하고 말씀.